코로나가 격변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코로나가 우리 삶의 모든 것을 바꿔놓고 그리고 예전에 생각하지 않았던 삶이 새로 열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견을 가지고 있는 지금 2021년도에 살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가 우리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고 있는 모습을 잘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성경에도 이러한 격변의 시대가 있었다는 겁니다. 성경에 이러한 격변의 시대에 언제 있었을까요? 물론 성경 안에 격변의 시대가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있습니다만 그 중에 제가 생각할 때 그리고 말씀을 연구할 때 가장 강렬한 격변의 시대라고 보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와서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울 때였습니다. 성전을 세울 때였습니다. 이때가 왜 격변의 시대였냐? 그때 상황을 예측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도 의견과 시각을 다 다양하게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다시 세우는 시대가 언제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두 개로 나눠서 살고 있다가 바벨론의 침범을 받아 나라가 송두리째 다 무너졌습니다. 나라만 망한 게 아니라 성벽과 성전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 성벽과 성전만 무너뜨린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지도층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층을 포로로 잡아가고 이스라엘 백성을 황폐한 지 60년 가까이 흘렀습니다. 60년 가까이 흐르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지도층이 자기 나라로 다시 귀환해서 성전을 세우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였습니다. 이때가 저는 격변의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때를 격변의 시대라고 생각을 하는 줄 아십니까? 이 시대는 다른 시대와 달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 방향성을 하나로 정하기가 쉽지 않았던 시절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방향성을 하나로 정하기가 어려웠을까요? 이스라엘이 망할 때는요, 방향성이 없습니다. 어차피 나라가 망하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라는 것을 가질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60년이 지나면서 포로로 잡혀 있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삶 속에서는 선택지가 여러 개가 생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할 수밖에 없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60년이 지나다 보니까 그 지도층들이 그 바벨론 땅에서 제법 먹고 살만해졌습니다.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이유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 삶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회에서 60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그곳에서 태어난 2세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세대 간의 차이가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세대 간의 차이도 있고, 그리고 바벨론에서의 삶도 제법 윤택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자 했을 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움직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에 대해서 모두 다 환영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실제적인 역사학자의 통계에 의하면, 물론 정확한 데이터베이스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후 귀환한 사람들의 숫자는 넓게 잡아야 30% 정도만 귀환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해서 새로 하나님의 성전을 쌓은 것이 굳이 국민 여론으로 치자면 30% 정도의 지지율만 가지고 역사를 일으켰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루어지기보다는 70%의 반대 또는 중도 또는 관심 없음이 있은 상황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새로 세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이것밖에 되지 않는 지지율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세우게 된 그 과정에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들 눈에만 보이는 하나님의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눈에만 보이는 하나님의 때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세상에 있는 역사적인 굴레 속에 정확한 포인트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포인트가 뭐냐? 하나님이 세계 역사를 만지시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때를 명확히 본 20, 30%만이 하나님의 성전 재건에 참여할 수 있었던 역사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성경의 말씀을 명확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할 때 우리는 에스라 본문에 의하면 에스라가 마음의 감동이 있어서 왕에게 이야기했더니 왕이 귀환시켰다, 이렇게만 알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첫 번째 귀환을 결정할 때 그때 귀환이 가능했던 이유는 정권이 바뀌어서였습니다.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도래를 했고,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오면서 고레스라는 왕이 초대 왕이 정권을 잡을 때였습니다. 이 고레스라는 왕은요, 그 전에 있었던 왕 바벨론을 물리치고 왕이 됐는데, 이 고레스라는 왕은 전에 있었던 바벨론의 왕과 차별화를 가져갔었어야 됐습니다.
바벨론 왕은요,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모든 나라의 지도자들을 데리고 오고 중앙 집권을 꿈꾸고 억압했습니다. 그런데 고레스는 이거에 대해서 차별을 하고 자기 밑에 있는 소수민족들을 다스려야 되기 때문에 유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나 좋은 사람이야. 나 좋은 사람이야. 너희들이 원하는 거 다 얘기해. 내가 들어줄 수 있어. 이러한 유화 정책을 가진 시기가 잠깐 있었습니다. 이 잠깐이 중요합니다. 이 고레스가 잠깐이 지나고 나서는 다시 억압을 합니다. 이 잠깐 있는 시기에 에스라가 마음에 감동이 되어 고레스 왕에게 부탁을 해서 귀환이 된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잠깐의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귀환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도 지지율이 얼마 되지 않았고, 그리고 왕에 대한 지지도 한계가 있었던 그 시기에 귀환을 했지만 강력하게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왕의 지원이 없어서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시각 차이가 매우 있었기 때문입니다. 귀환해가지고 돌아와 보니까 이제는 그 본토 땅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과 내려온 지도층 유대인들 사이에 갈등 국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갈등 국면이 생기기 시작하다 보니까 바벨론에서 삶을 포기하고 이곳까지 내려온 사람들이 자리를 잘 못 잡기 시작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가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난해지고 먹을 것이 없으니까 성전을 지으는 일에 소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전을 지으려면 돈이 있고 무언가 헌물을 해야 되는데 먹고 사는 게 급하니까 먹고 사는 것을 치중했습니다. 귀환하고 무려 18년이 지나는 동안 성전을 세우겠다라고 큰 마음을 먹고 귀환한 그 사람들조차 이 땅에서 유대인들, 토착민들과 충돌이 있고 삶이 어려워지니 18년 동안 성전을 세우지 못하고 있었던 찰나였습니다. 왜 그들이 그 성전을 세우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만은 아닙니다. 정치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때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여기에 정착하고 있었던 사람들과 우리가 충돌을 한다는 겁니다. 여기 있는 토착민들과 토착 유대인들과 우리가 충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도적으로 시간을 길게 가져가고 융화가 돼서 가져가야 된다는 의견도 솟구쳤을 겁니다. 하나님이 절묘한 타이밍을 만들어서 사회적으로 왕이 유화 정책을 펼쳐서 귀환하게 만들어 주셨는데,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하나님의 때가 아닌 인간의 때의 눈으로 성전 재건이 늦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두 번째 하나님의 때가 왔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다리오 왕이 왕위에 오를 때입니다. 고레스라는 왕이 첫 번째 성전 귀환을 잠깐 열어줬습니다. 이 고레스라는 왕, 그 다음에 아들이 있습니다. 그 고레스의 아들이 캐피스라는 사람인데 이 캐피스라는 사람이 쿠데타를 맞게 됩니다. 그래서 사연은 잘 모르겠는데 여하튼 쿠데타 즈음에서 사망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고레스의 아들 캐피스가 데리고 있던 군대를 가까이 있는 다리오 왕이 친화적으로 접수를 해서 그 군대를 가지고 쿠데타를 제압하고 다시 왕이 됩니다. 무슨 소리냐? 고레스처럼 내 이전에 통치했었던 쿠데타를 가지고 나라를 잠깐 정념했었던 사람들과 차별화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이 또 잠깐 유화 정책을 가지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에스라 때도 이 다리오 왕이 잠깐 유화 정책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고레스 왕 때도 다리오 왕 때 잠깐 유화 정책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때 학개라는 선지자가 이러한 상황에 맞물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들은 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지 않느냐? 오늘 성경 본문입니다. 너희들이 이 땅에서 사람들의 때를 못 맞추고 사람들의 환경을 못 맞춰서 못 먹고 사는 줄 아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절묘한 타이밍에 너희들에게 기회를 줬는데 너희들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을 차순위로 가져가고 상황적인 여건적인 것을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들을 치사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결국 학개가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들 하나님의 것이 우선이어야지 너희들이 먹고 사는 게 우선이 되면 계속 소출이 없어질 것이다. 지금 소출이 없는 것을 잡기 위해서 이 땅에서, 그리고 이 소출을 잘 얻기 위해서 지방에 있는 사람들과 잘 정략적으로 관계 맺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 맺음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두 번째 타이밍 때 학개가 선포를 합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느끼는 게 뭐가 있으십니까? 저는 두 가지를 느낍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세계적으로 만지시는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때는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 귀환했던 사람들도 총체적으로 다 합쳐서 30%가 넘지 않습니다. 귀환 자체도 30%가 넘지 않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함이 이때라고 인식한 사람들은 학개, 에스라, 느헤미야, 스바냐, 스가랴를 포함하여 몇 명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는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이 팬데믹 시대, 코로나 변화의 시대, 여러분들은 세계 정서의 변화를 어떻게 보십니까? 단순히 코로나 백신이 없어서 바이러스가 없기 때문에 세계가 이렇게 변했다고 보십니까? 하나님의 눈을 가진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때인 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떤 하나님의 때입니까? 첫 번째, 시대가 급격하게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서울대 의대의 감염학과 내과 교수인 오명동 신종감염병 중앙임상위원회 위원장은 백신이 나온더라도 전염병 대유행을 끝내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했고, 영국 면역학계의 권위자 마크 윌포드도 코로나19의 완전한 종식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때는 단순히 지나가는 때가 아니라 무언가 큰 격변이 일어나는 때입니다. 이 격변의 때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됩니까? 사람들의 삶의 패턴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삶의 패턴이 변하는 현상을 여러 가지로 분석을 했습니다. 이거를 그 중에 한 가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레이어드 홈 현상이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레이어 홈이랍니다. 레이어가 층이라는 영어의 이름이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이젠 집이 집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집이 집으로 끝나지 않고 무엇로 끝난다는 겁니까? 집의 모든 기능이 종합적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집에서 먹고 자기도 하지만 재택근무로 인해서 집이 내 근무지가 됩니다. 그리고 집에서 코로나 때문에 나가지 못하니까 인터넷 쇼핑을 하기 때문에 집이 쇼핑의 현장이 됩니다. 또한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고 온라인으로 학교 수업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집이 교육 공간이 됩니다. 또한 밖에 나가서 코로나로 인해서 놀지 못하니까 영화관 같은 데를 가지 않고 집에서 가족이 같이 영화를 시청하게 됩니다. 즐기게 됩니다. 헬스장을 가지 못하니 집에서 TV를 틀어놓고 홈 트레이닝을 합니다. 코로나가 가져온 시대가 레이어드 홈 현상이라고 미래학자들은 이미 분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뭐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우리 다 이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격변하는 시대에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이러한 격변기에 주셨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귀환했습니다. 성전을 귀환한 격변기 시대에 하나님이 두 왕의 절묘한 타이밍을 만지셨고 이 두 왕의 절묘한 타이밍을 바라봤던 두 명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코로나 시대에 만지고 흔들고 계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다 가정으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가정이 교회가 되는. 왜 가정이 교회가 되는 시기인 줄 아십니까? 우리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이 멸망하기 바로 전에 있었던 것처럼 나의 신앙생활의 본거지는 교회. 마치 무언가 신당에다가 나의 체면과 염치는 다 가져다 놓고 집은 아닌 것 같은 신앙생활. 얼마 전에 안타까운 아기가 죽은 사건이 지금까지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불행하고 정말 가슴 아픈 일은 뭔지 아십니까? 그 양 부모가 신앙인이었다는 겁니다. 아이를 살해한 양 부모, 입양한 부모가 신앙이었다. 이 현상이 왜 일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 많은 사회학자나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눈으로 보지만 저는 목회자의 눈으로 이 현상을 봅니다. 교회에 대한 신앙과 내 집안에서의 신앙이 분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한 항존직이 저에게 그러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다시 젊은 인생을 하고 젊었을 때 가정을 꾸린다면 가정에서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아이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것이다. 아이들이 다 크고 성공하고 잘 됐지만 성장기에 가정예배를 같이 많이 못 드림이 많이 아쉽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코로나가 와가지고 신앙을 잃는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그런 현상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신앙을 잃게 됐는지도 고민이 필요합니다. 집에서 드리는 예배가 예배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핸드폰으로 드리는 예배가 예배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핸드폰으로 예배 드리면 예배 같지 않고 성전에 가서 예배 드려야 예배해야 된다. 하나님의 성전에서만 예배 드림이 맞고 성전에서 예배 드리지 않음이 성전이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해서 성전을 제일 먼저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그 성전이 하나님이 솔로몬 때 성전보다 초라하게 짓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두 번째 성전이요, 예전에 솔로몬의 성전과 비할 수 없이 초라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라 본문에 의하면 이 성전을 보고, 성전의 기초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울고 합니다. 여러 가지 중첩된 이미지가 있고 성전이 완공됐을 때도 예전처럼 그런 성전 이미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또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성전만 짓는 것이 에스라 느헤미야 포로 귀환기의 목적이었다면 성전 짓고 성경이 끝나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어디까지 가냐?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까지 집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미신적이고 답습적이고 매너리즘적인 예전과 똑같은 성전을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성전과 이 성전이 다르다는 겁니다. 어떻게 다르냐? 신앙의 본질을 추구하고 화려함이 아니라 신앙의 본질을 추구하고, 그리고 성전뿐만이 아니라 성벽까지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신앙의 본질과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이 온 세계로 퍼져나가는 그 단계를 에스라 느헤미야 포로 귀환기 때 하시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완성을 예수님이 하셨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이 시기를 봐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시는 세상은 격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격변 안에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어떠한 사람들은 다시 예전 시대를 회귀하고 바라봅니다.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주 심리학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인데요. 스톡데일 패러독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 미군의 해군 장교인 제임스 스톡데일이라는 사람이 베트남 전쟁 때 포로가 됐습니다. 그리고 베트남 전쟁 때 포로가 돼서 약 8년간 고초와 고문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자기만 당한 게 아니라 많은 군인들이 함께 고초와 고난을 당한 겁니다. 이 고초와 고난 당한 사람들의 두 가지 갈림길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희망을 가진 사람은 견디지 못하고 죽고, 현실을 받아들인 사람이 이 8년간의 포로 기간을 견뎠다는 겁니다. 희망을 가진 사람이 이랬다는 겁니다. 이제 곧 우리가 포로에서 해방될 거야. 추수감사절이 오기 전에 우리가 살아날 거야. 이제 옛날처럼 우리가 돌아갈 수 있을 거야. 곧 조금만 견디면 될 거야 라고 한 사람들은 그 희망이 가져다 주지 못함으로 인하여 스트레스가 와서 사망하게 되고, 현실을 냉철히 받아들여서 희망이 없는 것을 전제로 하고 그 안에서 현실을 반응하여 새로운 희망을 잉태한 사람만이 그 고문기간을 견뎠다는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려는 사람은 돌아가지 못하고 그 고문기간에 죽게 되고, 과거를 포기하고 무언가 이 현재에서 미래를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했을 때 그 성전이 예전 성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과거에 있는 성전으로 돌이킨 게 아니었습니다. 그 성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본질에 집중하고 그리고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하나님의 밑그림으로 초라한 성전이 됐습니다. 그 성전을 받아들이고 그 성전에 최선을 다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미래를 담보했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왜 예배를 드립니까? 코로나가 풀리면은 하나님의 전으로 돌아가기 위한 임시적인 거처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배의 본질에 집중하고 이제 교회만 있는 신앙이 아니라 가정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신앙을 우리가 실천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 역사를 두 레이어, 두 층으로 역사하십니다. 첫째, 세계적인 변화를 가져가십니다. 고레스 왕을 만졌던 것처럼, 다리오 왕을 만졌던 것처럼, 코로나의 위기가 왔던 것처럼 세계의 역사를 만지십니다. 그리고 이 역사를 똑바로 바라보는 에스라, 느헤미야, 학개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습니다. 절대 다수의 지지가 아니었습니다. 극소수의 사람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성벽을 하나님의 새로운 시각을 가지고 이스라엘 땅에 건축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코로나 시기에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예전의 삶을 그리워하는 것과 예전의 삶을 돌아가기만을 바라는 것, 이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를 말씀하신지 여기에 귀를 기울이십니까? 언택트라는 단어, 우린 코로나가 와가지고 나온 신조어인 줄 아십니다. 아닙니다. 이미 2018년도에 언택트라는 단어가 이미 등장을 했습니다. 코로나가 오기 이전에 세상 사람들은 돈 벌고 잘 살기 위해서 마케팅과 현장이 바뀐다는 걸 2018년도에 이미 언택트라는 단어를 마케팅 시장에 내놓고 회사들이 이 마케팅을 대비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언택트 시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미는 우리 가정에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넘어 하나님의 영광이 뻗어나게 하심이 있는 겁니다. 제일 먼저 우리 가정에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말씀을 나눈 여러분들이 코로나 시대를 백신이 나오면 해결될 시대, 잠깐 참고 지나가면 될 시대로 바라보지 않고 마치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학개처럼 하나님이 이 위기 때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우리가 혹 잘 몰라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에 대하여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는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교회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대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시대가 바뀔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에 청종하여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게 하시고 그를 바탕으로 새해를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가 학개, 스가랴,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